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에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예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오늘은 이 한 주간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십시다. 이 한 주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코로나십구로부터 지켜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을 보호하시고 또 인도하셔서 은혜가 가득한 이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삶이 이 한 주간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또 믿음의 희생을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이웃을 섬기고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을 섬기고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할 수 있는 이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 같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할 때 조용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들 주의 전을 불러주시고 주의 백성 삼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새롭게 또 한 주가 시작이 되어지는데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어서 이 한 주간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 믿음의 식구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이 생활할 때 하나님 나아가 하나님 믿음의 생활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복음 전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며 우리 믿음의 식구들을 섬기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특별히 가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이웃 주민들을 사랑하고 하나님 직장 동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친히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이 한 주간 코로나십구로부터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시고 코로나십구가 속히 이 땅에서 떠나가게 하시고 소멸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도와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저희 모두가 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저희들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 이 한 주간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책임져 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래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우리 직장 동료들이 또 우리 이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가운데 아픈 자들 있으면 주님 한 주간 고쳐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문제가 있으면 한 주간 다 해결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한 주간 필요한 은혜를 우리 가정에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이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것 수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칠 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십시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아멘. 어, 사도 바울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는 구원을 이루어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구원은 이루어가야 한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셔야 합니다. 어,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받았다, 그것은 끝이 아니라는 것이, 구원의 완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 구원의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의 완성, 끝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 나가셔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구원의 끝, 구원의 완성은 언제 이루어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또는 여러분들이 천국 갈 때에 구원의 완성이 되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도 바울은 첫 번째는요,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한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한다. 왜냐하면 이 원망과 시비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구원의 역사를 보지 못하게 우리의 눈을 가로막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망과 시비가 없는 삶을 사셔야 하고요. 두 번째는 흠이 없고 순전하게 살아가라 말씀하셨죠. 즉 세상 사람들 앞에서 흠이 없고 순전하게 좀 바보처럼 살라는 것이, 입속 챙기고 계산하면서 그리 사는 것이 아니라 좀 어리숙하지만 바보처럼 세상 사람들 앞에 살아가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증거되어지고 선포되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구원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며 살아가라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이러한 빌립보 교인들의 모습, 즉 주님 앞에서 복종하며 떨리고 두려운 마음으로 원망과 시비가 없이 그리고 흠없고 순전하게 좀 바보처럼 살아가는 그러한 빌립보 교회의 모습은 결국 사도 바울에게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서 자랑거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마찬가지로 저와 같은 목회자들에게 가장 큰 보람이 무엇인가, 그것을 물어보신다면 바로 이와 같은 것이에요. 구원을 이루어가는 성도들을 보는 것, 이게 우리 목회자들의 가장 큰 보람이라는 것이에요. 교인의 숫자가 많다, 교회가 커졌다, 이게 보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것을 바라보는 게 저희 목회자들의 가장 큰, 가장 큰 보람이라는 것이죠. 처음에는 시원치 않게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믿음이 자라가고 성숙해지는, 그리고 신앙이 깊어지는 모습, 그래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모습을 보면 그것이 정말 보람있게 또 보람 있게 생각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전도를 했는데 그 전도받아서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집사도 되고 권사도 되고 장로도 되고 교회의 커다란 일꾼이 되는 것, 그것 바라보는 것만큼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요, 요한복음 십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내가 전도한 사람들이 정말 풍성한 신앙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모습을 보는 것, 이게 예수님의 기쁨이기도 하셨고 또 우리 목회자들의 기쁨이기도 하고 아마 여러분들의 기쁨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제대로 목양하는 목회자라면 양들이 풍성해지고 믿음이 쑥쑥 자라는 것을 볼 때에 기뻐한다라는 것이죠. 빌립보 교회를 사랑하고 목양하는 목자였던 사도 바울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울에게는요, 자신에게 맡겨준 주님의 양들인 이 빌립보 교인들이 성숙한 신앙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바울의 심정을 오늘 말씀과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여러분 십칠 절 십팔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리라. 아멘. 예, 여기서 연, 여러분 전제라는 단어를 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구약시대 때는요, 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그 제사가 완성이 되는 것이 언제냐면 제물 위에 포도주를 뿌릴 때에 그때 제물이 완성이 되는 것이에요. 이것을 바로 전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에 대한 규례가 민수기 십오 장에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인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소원을 갚은 제사나 낙헌제나 절기, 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에 그 제물의 마지막으로 포도주를 붓게 되면 그 제물이 완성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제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바울은 이러한 전 이해를 가지고 지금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빌립, 어, 바울은 그 유대인 아닙니까? 그래서 이 제사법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의 마지막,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물이 될 수 있을까를 알고 있었어요. 그것이 뭐냐면 그 제물 위에 포도주를 붓는 것. 이게 바로 전제인데요. 이것이 이루어져야지만이 그 제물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알고 있는 지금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내가 마지막에 너희들의 제물의 희생이 될지라도, 그런 것이. 여러분, 여기에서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라는 표현은요, 빌립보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즉 믿음의 제물 또한 섬김과 헌신과 봉사가 제물이라는 것이에요. 지금 빌립보 성도들의 삶, 믿음의 삶, 신앙의 생활, 이게 제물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제물이 완성이 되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희생을 거기다가 덧입히겠다, 부어주었다. 그래서 그 제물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이 된다면 자기는 더 이상 기쁠 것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든 행위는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입니다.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희생 제물이 필요했지만 신약시대 때는 예수님이 희생 제물이 되어주심으로써 더 이상 짐승이 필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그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 무엇이 희생 제물이냐? 바로 여러분들이 예배드리는 모습, 찬양하는 것, 그리고 섬기고 기도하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이 신앙 행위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라는 것이. 자, 그럼 여러분, 이 빌립보 교인들이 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것은 전적으로 누구의 덕분입니까? 어떻게 해서 이 빌립보 교인들이 이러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죠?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었기에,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었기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의 제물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보통 사람들이라면 이쯤 되면 자신의 업적을 좀 내세울 만 하지 않습니까? 아우, 저 집사는 내가 전도해서 저렇게 된 거야. 저 장로는 내가 전도해서 저렇게 된 거야. 교회 일꾼이 된 거야. 여러분, 이렇게 좀 자기를 드러내고 자랑할 수 있는 것, 이게 보통 사람들의 모습일 터인데 지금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빌립보 교인들의 신앙 자세가, 신앙의 제물이 완성되기 위해서면 내가 나를 전제로 그 위에 부어드리겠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목숨을 버려서 순교의 피를 흘려줘 좋다라는 것이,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냐? 내가 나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더 잘할 수 있도록 내가 섬기고 내가 돕고 그를 내가 잘 더 이끌어 주겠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내 신앙의 열매 봐, 내가 얼마나 많이 전도했는데 저 사람도 내가 전도한 사람이고 저 사람도 내가 전도했고 저 애기 엄마도 내가 전도했고, 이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신앙생활을 더 잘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물이 될 수 있도록 내가 뒤에서 후원해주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들을 위해서 더 애를 쓰고 섬겨주는 것, 이러한 희생, 이것이 부어질지라도 나는 크게 염려하거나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기쁨이 넘친다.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의 고백이라는 것이. 여러분, 사도 바울의 관심은요, 로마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처형당한다고 해도 그것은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니었어요. 사도 바울의 관심은 오직 빌립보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신앙생활하는 것, 이것이 사도 바울의 유일한 관심이었습니다. 구원받은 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빌립보 교인들이 계속해서 구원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자신이 뒤에서 섬겨주고 그들을 이끌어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고자 하는 것, 이게 사도 바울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빌립보 교인들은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믿음의 자녀들이었습니다. 또한 바울 역시 영적인 자녀들은 이 빌립보 교인들의 영적 부모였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을 여러분 기뻐합니까? 싫어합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셔요? 여러분 자식이 잘 되는 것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 힘들어요? 아니면 기쁘셔요? 별로 그렇게 안, 그냥 네가 네 인생 살아라 그래요? 우리는 내 자식이라고 한다면 내가 희생해도 그것이 큰 희생으로 여겨지질 않아요. 내 자식이 잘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내가 좀 희생하더라도, 내가 좀 덜 먹고 안 쓰고 내가 잠도 좀 덜 잔다 하더라도 내 자식 위해서 애쓰는 것, 이게 부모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요즘 수능 공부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밤새 음식 만들어주고 애를 쓰는 것, 여러분 이것을 희생이라고 이야기하겠어요? 아니죠. 기쁨이라고 이야기. 내 자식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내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한다면 내가 조금 희생하는 것, 그게 무엇이 대수겠습니까? 오히려 그것이 더 기쁨이라. 그게, 그게 제대로 된 부모 아니겠어요? 말 안 듣는다고 쇠사슬에 가둬놓고 불로 지지고 뭐. 여러분 이게 부모입니까? 이거는 짐승만도 못해. 짐승도 자기 새끼는 이뻐하고 그 자기 새끼를 위해서 가서 먹이 물어다 주고 희생을 하는데, 이건 짐승만도 못한 사람들 아니에요. 시대가 왜 이렇게 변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러분, 진정한 부모라고 한다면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 그것을 기뻐하는 게 진정한 부모라는 것이에요.
오늘 사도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내가 정말 너희의 영적 부모이기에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 이것이 정말 기쁘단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해야 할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들을 바라볼 때에 안타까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을 하셔야 된다. 시간을 내서 복음도 전하셔야 되고, 그들을 위해서 맛있는 것도 좀 만들어 주셔야 되고. 근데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복음 안에 들어와서 그 복음을 이루어 나가는, 구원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뒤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들을 섬겨 주시고 그들을 사랑해 주는 것, 여러분 이건 쉽지 않아요. 희생이 따르는 것이. 그러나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이게 목자의 심정이고 예수님의 마음이었고 사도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마음을 좀 본받아서 이 한 주간 여러분 살아갈 때에 아유, 내 몸 하나 간수하기도 힘든데 여러분 그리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전도해야 될 대상들, 특히 우리 여러분 가족들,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래서 그들이 복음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시고 또한 복음에 들어온 여러분들의 가족들이나 직장 동료들, 또 여러분들의 이웃 주민들, 부모님들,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 좀 섬기는 한 주 여러분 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힘 갖고 되는 것 아니거든요. 예. 부모의 심정, 부모의 마음 가지고 영적으로 낳은 내 자녀들을 위해서 내가 더 희생함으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물, 즉 신앙생활을 온전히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 한 주간은 여러분 좀 그런 일들을 찾아서, 그래서 그동안 안 보였던 우리 믿음의 식구들 전화 좀 하셔서 어떻게 지내시는지, 혹시 코로나십구는 걸린 것은 아닌지, 아니면 좀 맛있는 것 좀 만들어 가지고 좀 나누어서 같이 드시면서 격려도 좀 해주시고 믿음 생활 잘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섬겨주시는 이 한 주, 여러분 그렇게 될 때에 정말 그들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면서 여러분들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 그리 살 수 있도록 기도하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저희들에게 한 주를 허락해 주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한 주 살아갈 때에 나만 생각하고 나만 돌보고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한 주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믿음으로 낳은 우리의 성도들, 또 우리의 가족들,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섬기며 나아가는 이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이것이 내 힘 가지고 너무 힘이 듭니다. 성령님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은혜를 허락 부어 주시옵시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저희들을 채워 주셔서 그 능력 가지고 한 주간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을 주님께서 일일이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다 가시기 바랍니다.